법적 제도적으로 이런 선거 공작 사범, 또 선거 때만 되면은 가짜뉴스를 생산 유포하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선거의 승패를 바꾸려는 시도 자체를 못하게 하는 그런 법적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되겠다는 게 저희 당의 생각입니다. 우리 당 입장에서는 왜 단식을 하는지 명분을 찾지를 못해서 인간적인 부분은 변론으로 하고 명분 없는 단식이기 때문에
민주당은 대선공작 진상규명 협조하라. 포털은 관련된 언론은 허위보도, 검찰의 묵인방조 책임자를.
지방자치단체에서 처리된 이것이 지금 김개혁을 통한 공공선거 공작 사건 중심으로 또 드루킹 선거 서울시장 선거 때는 선거 대상으로 선거 공작 사건을 벌였고 잘 규명하고.
책임자 처벌, 후속 조치에 최선을 다해야. 대선 공작 게이트 진상조사단을 중심으로 이 진상규명을 위한 노력을 최대한 하고 또 관련해서 미디어 정책 조정 특위라든지 가짜뉴스 대책 특위와 함께 이 대선 공작 진상규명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결의를 다졌습니다. 이 진상규명이 어느 정도 밝혀지고 나면은 법적 제도적으로 이런 그 선거 공작 사범, 또 선거 때만 되면은 가짜뉴스를 생산 유포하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선거의 승패를 바꾸려는 시도 자체를 못하게 하는 그런 법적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되겠다는 게 저희 당의 생각입니다. 우선 그 이재명 대표의 단식이 우리 당 입장에서는 명분을 찾기 어렵다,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명분을 가지고 단식을 하고 또 주장이 또 일정 부분 국민적 공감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우리 당이 같이 정치하는 입장에서 당연히 그런 입장을 가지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당 입장에서는 왜 단식을 하는지 명분을 찾지를 못해서 지금 인간적인 부분은 변론으로 하고 명분 없는 단식이기 때문에 어쨌든 방금 우리 기자님이 말씀하신 손 내밀고 이런 데 대한 고민이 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십시오.